어떡해? 아씨.
어떻게 하는지 기억은 나니?
아니, 잘못 뜯었어.
리프레시 키는
이 번은 어딨어?
계속 돌릴 뻔 때까지.
아, 후레쉬 필요하면 하고 멈출 때까지 계속 가면 돼?
Let's go.
야, 여기 있다.
어, 에그 샌드위치 발견했고요. 이렇게 편의점 보고 생각났어.
저녁에 그거 먹으면 안 돼?
저녁에?
어.
그래, 근데 배가 찰까? 여러 개 먹지 뭐. 그것도 먹고 다른 것도 먹지 뭐.
나 오코노미야키 먹어. 나 타코야키 한 번밖에 안 먹어서 싫어해?
아, 맞다. 거기 텐진 지하에 있었잖아. 거기 가자. 헐, 모모비치에서 못 찍었어, 영상. 우리는 지금 모모치비치!
아웅아, 기분 어때?
기분 너무 좋아. 햇빛이 있잖아, 햇빛이.
드라큘라, 백드라큘라.
나 왜 백드라큘라야?
햇빛 좋아하는 드라큘라.
아.
이거 신메뉴라는 거 뭐야?
아니야, 신메뉴보다는 베스트를 먹어야 돼, 항상.
나 이거. 여긴 런치는 없나 봐. 계란이랑 오징어랑
손은 뭐 먹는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맛있겠다. 잠깐만.
와, 앨리스 귀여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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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엘사, 야, 엘사 진짜 고퀄이다.
야, 왜 이렇게 귀여워?
야, 안나라 진짜 고퀄이다.
고퀄이야?
어, 완전 고퀄이지. 야, 이거 진짜 갖고 싶다.
야, 근데 이거는 어디다 빠뜨려야 되는 거야? 여기야, 여기야? 어, 이 구멍이 없어.
이거 저 가운데. 이 걸쳐져 있는 가운데.
헐.
이거는 왜 떨어뜨리는 거야, 이렇게. 내가 이거 이게 주특기였어.
야, 대박이다. 대, 대인기야, 대인기.
개인기만 같아.
이거 뭐야? 말포이야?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막대기야.
야, 뭐야, 뭐야. 야, 쟤, 쟤 퀄리티 봐, 쟤 퀄리티 봐.
야, 미쳤어. 저, 야, 저런 거 어디서 사?
야, 나 저거 갖고 싶어. 야, 나 이거 하고 싶어. 야, 나 이거 하고 싶어.
야, 이런 거 어디서 사, 이런 거?
야, 샤론 말포이.
야, 진.
샤론 말포이 지금 미치겠다고.
저거 되게 좋아하네.
야, 이거 대박이야.
야, 저거 어디서 사? 야, 대박. 얼마야?
야, 다섯 번 내는, 아, 육, 육, 오천 원 내면은 여섯 번.
여덟 번 안에 될까?
야, 헤르미온느랑 론도 있어.
아니, 근데 이거 막대기밖에 없고 쟤가 없다고.
아, 여기 있잖아, 여기. 저거.
저걸 어떻게 뽑아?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저거는.
이거만 뽑는 거야, 이거.
아, 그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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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봐. 론, 론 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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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퀄리티가 미쳤어? 야, 헤르미온느랑 론 미친 거 아니야?
야,
되게 좋아하네.
야, 야, 대박이야. 퀄리티 미쳤어. 론 봐.
야, 론 너무 미화된 거 아니야?
야, 미친 거 아니야?
디엔에이 나오네, 노래마다.
우와.
우와, 노래마다 다 있어.
뭔가 있어. 어, 노래방 다 있어.
오르골이.
아, 우와.
대박, 미쳤다.
거기 왜 스티커 붙여져 있는지 알아?
왜?
이거 옛날 내 친구, 이거 잠실구이나 못 뽑게 돼 있는 거잖아.
어.
뽑았어?
근데 내 친구가 내 친구가 실수 이렇게 한 거야.
어.
근데 이거 뽑으려다 이거 떨어진 거야. 그래서 이거 들고 나가갖고 갖고 와갖고 이거 붙여놓은 거야.
대박이다.
그래서 스티커 붙여져 있 남자,
대박.
여자, 남자 들어갈 수 없다고?
남자, 남자 이렇게 못 들어가.
여자, 남자는?
여자, 남자 가능한데.
아유, 왔구나. 왜? 왜? 고데기하고 난리 났네? 그래, 너 해라. 백 했어? 헉? 그걸로 그냥 해버렸나봐.
음, 오케이, 오케이.
어떡해. 아, 눈동자 더 크게 하는 거 아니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제일 작게 하자. 이거.
뭐뭐 꾸밀 수 있는 거야?
뭐 알아들어야지.
어, 얘 다, 나 했어.
어떻게 했어?
여기 밑에 눌러서.
너무 이쁘지 않냐, 나? 아니, 아니, 아니 이거 내가 잘, 잘하지 않냐, 꾸미는 거.
언니 뭐라고 해, 나?
나왔어!
야, 좋은데?
왜 이렇게 잘 나왔어요? 근데 왜 이렇게 조그매?
야, 예쁜데?
반전. 자르러 갈까?
어.
고!
야, 너무 만족해. 어떡해?
그래? 어.
아웅아, 나 신난 거 느껴져?
어, 느껴져, 느껴져. 후쿠오카. 이쁘긴 한디? 이건 그냥 크리스마스네? 뭔데?
오.
야, 진짜 예쁘다.
이건 얼마야?
사천? 아닌데 천이백?
만 이천 원?